와, 드디어 모라가 드디어 30년 되었다니. 드디어 모라가 30년 되었구나. 드디어. 그렇지, 제리야. 어, 드디어 모라가 30년 되었으니까 더 열심히 지켜야지. 드디어 모라가 30년 되었으니까 집중하고 열심히 점도 지켜야지. 아무튼 드디어 모라가 30년 되었으니까 더 열심히 지키고 집중하겠어. 집중 말이야. 그렇지? 어. 아무튼간에 드디어 모라가 드디어 30년 되었으니까 열심히 지켜보자고. 그래야지. 드디어 30년 되었으니까 더 열심히 지켜야지. 이제 30년 되었으니까 더 열심히 지키고 집중하게. 어, 두봉아, 네 말 맞아. 그래도 뭐라 드디어 30년 되었으니까 더 열심히 지키고 하나님께서 사죄하고 하나님이 두 분 계시니까 열심히 지켜냈을 거야. 30년이 되어도. 어, 난 알고 있지. 만약에 이제 30년이 되었으니까 나는 열심히 지키고 열심히 지켜야만 해. 난 열심히 집중할 거고 그렇게 열심히 지켜야만 해. 열심히 검사하고 열심히 꼭 집중해야겠어. 그래, 몽돌아, 네 말 맞아. 가자. 열심히 지키고 열심히 검사하도록 하게. 어. 어, 미안. 아이씨. 좋아. 아무튼간에 몇 번 말해도 다시 한 번 말해도 이제 모라가 30년 되었으니까 아무튼 이제 모라가 드디어 30년 되었으니까 열심히 지켜봐야겠어. 열심히 말이야. 역시 문제 하나도 없군. 다행히도. 어. 이제 홍준호 땅 가자. 이러다 홍준호 선생은 기다리겠다. 다른 친구들도 기다릴 거야. 알았어.